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오전에 이어서 갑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의 말씀에서 사랑에 거짓이 없으니까 우리 삶 속에서 악을 미워하고 선을 어, 선에 속하는 삶을 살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 십 절의 말씀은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는 삶을 살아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는 삶을, 삶이 된다라고 전해드렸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스스로 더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아직까지 내가 내려놓지 못한 내 자아 때문에 우리는 늘 자만과 교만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요한 삼서 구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어, 저희 중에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디오, 어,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접대하지 아니하니 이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저 악한 말로 우리를 망령되이 편론하고도 유의 부족하여 형제들을 접대치 아니하고 접대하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어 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뵙지 못한다 라고 기록을 해놨어요. 요한 삼서를 보면 사도 요한이 가이오에게 쓴 편지요. 이 가이오가 누구냐면 이 사도 요한이 영적으로 삼은 자녀, 아들이에요. 사도 요한이 전한 복음을 듣고 가이오는 예수님을 믿게 되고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됐어요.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사도 요한은 가이오를 내 자녀라고 이야기했어요. 형제들아, 내가 와서 내게 있는 진리에 증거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니까 내가 아주 기뻐한다. 남들이 와서 너 네 얘기하는데 보니까 네가 진리 안에서 복음을 열심히 증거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하더라. 근데 내가 내 자녀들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운 게 없다라고 어, 가이오한테 편지를 썼어요. 즉 사도 요한이 가이오가 말씀 중심으로 순종의 삶을 잘 살고 있다고 듣고 아주 기뻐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과연 부모된 입장에서 부모가 자식들을 바라보면서 가장 기쁜 것이 뭘까? 바로 자녀가 올바르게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는 게 가장 기쁘고 즐거운 일 아닐까요? 올바르게 자라는 자녀를 볼 때 부모 마음은 아주 제일 기쁘고 흡족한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믿음의 아들 가이오가 사도 요한의 마음을 그렇게 기쁘게 했다는 거죠. 그것은 가이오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잘 자랐다는 거예요. 믿음의 성장을 제대로 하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이오는 믿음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잘 자랐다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그 소식을 다른 사람들 통해서 들었어요. 이 가이오를 만나고 온 사람들이 하나같이 가이오가 진리를 따라서 잘 살고 있습니다. 복음 안에서 열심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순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좋은 얘기들 전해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삼서 삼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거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형제들이 사도 요한에 와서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소식을 전해주자 사도 요한이 마음이 어떻겠어요? 심히 기뻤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하신 말씀이 바로 심히 기뻤다 하는 말씀이에요. 사도 요한의 마음이 아주 기뻤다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기뻐하는 것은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은 가이오 믿음이 잘 자라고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라는 거죠. 그럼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은 어떤 일을 행한다고 했을까? 그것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역자들을 열심히 도와주고 있더라. 음. 그래서 오 절을, 오 절에 보시면 사도행전 내가 무엇을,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다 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형제 나그네 이 사람들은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헌신하는 사역자들, 즉 선교사들, 전도자들. 그것이 칠 절에 보시면 뭐라고 기록이 됐냐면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해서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않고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래서 여기서 그들, 그들이라는 것은 형제 나그네 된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해서 이방인들에게 나갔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이방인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형제 나그네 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가서 전도 사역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 그들은 주의 이름을 위해서 불신의 사람들에게 나갔을까? 예수님을 전파하기 위해서 나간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그들도 예수님을 믿고 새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영생, 즉 천국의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나가서 복음 전도를 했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않으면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기 때문에 그들도 예수님을 믿어서 영원한 천국 생명을 얻게 하려고 불신자인 그들에게 나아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줬다는 거죠.
가이오는 이렇게 불신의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사역자들을 열심히 도와주고 있었어요. 이것이 바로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하는 모습이에요. 사도 요한은 가이오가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아주 심히 기뻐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런 가이오를 위해서 간절한 축복의 선포를 합니다. 그 말씀이 어디요? 바로 요한 삼서 이 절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것이 바로 그 아들 된 가이오에게 사도 요한이 준 가장 큰 축복의 말씀이죠. 이 말은 뭐야? 가이오야, 네 영혼이 잘된 같이, 이 가이오 영혼이 잘됐다는 건 그가 복을, 복음 사역자들을 열심히 돕고 섬기는 것을 보고 말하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가이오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역자들을 아낌없이 도와줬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가이오는 알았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영혼도 가이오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는 축복이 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려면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돼요. 이 땅에 썩어질 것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영원한, 영원히 거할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있어야 돼? 소망이 있어야 돼요. 천국에 대한 소망, 면류관에 대한 소망. 근데 우리는 너무 그것에 대해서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죠. 아이들에게, 우리 하인이 같은 애들한테 아이스크림 하나하고 백만 원짜리 수표하고 두 개 놓고 어떤 거 가질래? 그러면 뭐 가질까? 어, 당연히 아이스크림 가지. <laughs> 백만 원은 엄마가 갖는 거고, 하인님 백 퍼센트 아이스크림 먹는다 그러지. 종이 쪼가리 뭐 쓸데도 없는 거 뭐하러 갖고 있어. <laughs> 당장 눈앞에 보면 먹을 게 있는데. 근데 백만 원의 가치가 어떤 것인지 아는 사람은요, 당연히 백만 원을 가지고 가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그 몇 개를 사는데 그 한 개 먹고 떨어지겠냐고. 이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금세 녹아버릴 아이스크림 같은 그러한 모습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는요, 백만 원의 가치같이 그 가치가 어마어마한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눈이 열린 사람은요, 더 이상 이, 상, 이 세상에 녹아져 내리 썩어져 버릴 그것들을 위해 살지 않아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꺼이 나의 삶을 헌신하고 봉사하는 곳에 투자를 한다는 거죠. 가이오가 복음 사역자들을 열심히 돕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눈이 열렸기 때문에 그래요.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그 모습. 그래서 영혼이 잘 됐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고 있는 것이 참 보기 좋았더라. 그래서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축복하는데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라고 축복을 해줬던 거죠. 내가 범사에 잘되기를 축복하고 내가 아프지 않고 강건한 건강한 축복이 내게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한 거예요. 이 말은 가이오가 이 땅에서 손으로 하는 일이 잘 돼서 재물이 풍성해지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해달라는 그러한 축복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그에게 물질적인 축복도 임하고 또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그, 어, 그, 저, 섬기는 그 마음도 풍족하게 임하길 원한다는 거죠. 왜 사도 요한이 이런 축복을 하는 걸까? 가이오가 범사에 하는 모든 일이 잘되고 건강하기를 왜 간절히 기도를 드렸을까? 그 이유는 가이오가 지금까지 해오던 일을 앞으로 더 잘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축복을 줘서 더 많은 선교 사역도 하고 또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 수 있게 하나님 저에게 물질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가이오가 지금까지 해오던 일이 뭐예요? 복음 사역자들을 돕는 일이에요. 복음 사역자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예요. 복음 사역자들이 잠잘 수 있는 것을 마련하고 그들이 마음껏 먹고 마실 수 있도록 준비해주고 그들이 필요한 것을 살 수 있도록 재정도 공급해주는 그러한 사역을 감당하고 있었어요. 물질 후원자죠. 물질 사역자. 그들을 그렇게 돕는 이유는 그들은 돈을 벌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하는 일은 불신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에요. 그들은 그 일에 온전히 헌신하고 봉사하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불신자에게 복음을 전파할 때 불신자들에게 돈을 받았냐? 아니라는 거죠. 돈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자기가 가진 것을 다 불신자들에게 나눠주고 베풀어주는 삶을 살아가요. 불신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선물을 사준다든가 아니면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제가 동남아시아 쪽에 그 쭉 다니면서 보니까 선교사님들 하는 일이 다 그 사역이에요. 일단은 애들한테 먹이고 보는 거예요. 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 다 끌어모아서 거기서 한 시간, 두 시간씩 예배 드리면서 그들에게 계속 복음을 들어가게 매일 캄보디아 같은 경우는 매일 예배돼요. 매일. 오후 뭐 세 시, 네 시 그때. 그래 되면요, 시간만 되면 평상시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 근데 예배 시간만 되면 어디서 오는지 모르는데 아무튼 이백 명, 삼백 명이 그냥 한순간에 쫙 들어와. 그러면 걔네들한테 백 원짜리 하나씩만 줘도 이백 명, 삼백 명이면 돈이 얼마예요? 그렇게, 그렇게 사역을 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선교, 선교비가 필요하겠어요? 안 필요하겠어요? 매일 하루 오만 원씩만 해도 한 달 동안 쓰면 백오십만 원이요, 기본이. 그래서 여러분들 가능하면 선교비를 따로 예물을 드리라고 하는 이유가, 지금도 아, 여러분들 저 아, 나타로 선교사 알죠? 미얀마. 어제 저녁에 급작스럽게 남편이 뇌경색으로 쓰러졌어요. 근데 지금 뭐 뇌에 피가 너무 차서 가망이 없다고 그런데요, 의사가. 근데 어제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기다려라 그래서 그냥 거기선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다고 데리고 가서 집에 가서 장례 치르라고 얘기했다는데, 그러면 조금만 이, 삼 일만 기다려보자, 기도하자. 그래서 지금 어, 내일 모레까지 일단 병원에 있기로 했어요. 여러분들 기도 드리시면서 나타로 선교사님 그 여기 왔었잖아요, 우리 교회. 몇 얼마 전에 지난번 애들 데리고 왔던 그 선교사님, 그 남편, 남자 그 집사님인데, 그분이 지금 뇌 혈관이 터져버렸대요. 그래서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중보하고 기도드리시게 주님을 부탁드립니다. 이 선교 사역한다는 게 그만큼 신경도 많이 쓰고 힘이 들어요. 피곤해요. 그래서 어, 나타로 선, 어, 선교사님이 참 열심히 하시니까 하나님이 늘 이렇게 채워주시고, 우리 교회에서도 가능하면 물질 후원도 가능하면 최대한 해주려고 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니까. 음. 그래서 지금 사도 요한도 가이오가 열심히 하니까 그를 열심히 도와주고 기도로 중보로 계속 세워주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가이오가 이 일을 계속해서 할 것을 강권적으로 얘기를 해요. 요한 삼 서 칠 절 팔 절에 보면, 이는 저희가 주의 이름을 위해서 나가서 이방인들이 아무것도 받지 아니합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해서 함께 수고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복음사역자 주의 이름을 위해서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않고 그냥 나누고 베푸는 일만 하니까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고 도와주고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죠. 영접하는 것은 돌보는 거예요. 영어로 얘기하면 서포트죠. 이 서포트라는 것은 지지하고 후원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강한 명령의 의무예요. 반드시 돌봐줘야 된다. 반드시 후원해야 된다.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가이오한테 편지 쓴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가이오야, 지금 복음사역자들 열심히 도운 것 너무 잘했어. 근데 그들 돕는 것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고 앞으로도 그들을 열심히 도와주는 일에 최선을 다해라 하고 격려의 편지를 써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도 요한이 가이오에게 보낸 편지가 무엇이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 가이오에게 보낸 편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요한 삼서에서 하시는 말씀의 뜻은 무엇일까? 교회가 복음 전하는 일에 헌신하는 자들을 반드시 후원하고 돌봐주는 일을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특별히 복음 전하는 일에 헌신한 전도자들, 선교사들, 교회를 개척하는, 개척하는 자들, 외국 나가서 선교하는 선교사들, 교회는 지속적으로 후원하고 기도드리고 돌봐줘야 할 책임이 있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이오처럼 복음 전파하는 사람들 열심히 도울 때 여러분은 하는 일이 모두 잘 되고 형통한 축복이 임하게 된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요한은 가이오가 복음 전파자들 열심히 돕는 것을 보고 아주 기뻐했어요. 아주 심히 기뻤다라고 그래요. 이 기쁨은 하나님의 기쁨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나의 시간과 재물과 몸과 마음을 다 드릴 때, 그건 우리를 하나님이 심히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 사람이 하는 모든 일에 형통의 복을 주시고 잘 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요한 삼서 구 절 십 절에 보시면 복음사역자들을 돕는 일에 아주 인색하고 돕는 것을 싫어하는 자가 나와요. 아마도 그는 교회 중직을 맡은 자로 보이는데 그 사람이 구 절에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디오드레베. 이러한 디오드레베의 영적인 상태를 십일 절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어, 네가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뵙지 못한다라고 기록을 해놨어요.
우리 대전 샘교회가 이 대전에서 개척해서 지금까지 사역할 수 있었던 것은 계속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후원하고 기도드리는 도역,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들이 교회는 이곳으로 오지 못하지만 십일조 예물, 감사 예물, 예물, 물질 후원을 계속 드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가 인원이 어, 이렇게 많지 않아도 이날 입때까지 월세 전기세 한 번도 안 밀리고 계속 갈 수 있어도, 그리고도 선교 사역을 계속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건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대전새힘교회 후원을 받아서 몇몇 선교사들이 계속 후원하고 있잖아요. 대전새힘교회 한 가지 원칙을 세워놓은 것이 뭐냐? 바로 교회의 십일조 자체를 선교 사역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물을 드리면 그 예물의 십일조는 선교사님들 후원하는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고 교회 안에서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론 겉으로 보기엔 겸손하고 또 낮은 자리를 찾아다니는 것 같지만 자신이 남보다 조금 많이 안다고 교만과 자만과 자랑으로, 자랑으로 치장하고 지혜를 자랑하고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성경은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악한 것을 따르지 말고 선한 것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자들을 따르지 않습니다. 악한 것을 따르지 않고 선을 따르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의 생활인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지극히 정상적인 생활이에요. 세상은 이해할 수 없고 알 수도 없는 생활이지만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소유한 자로 이 땅에서 하늘나라 삶을 예행 연습하는 것과 같아야 돼요. 서로 사랑해야 되고, 또 그리스도의 생활은 사랑에 거짓이 없어야 되고 악을 증오하고 선과 연합하는 생활을 해야 된다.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일에 게으르지 말고 열심으로 섬기는 생활을 해야 된다. 또 앞으로 소망으로 인해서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서 참고 인내하며 꾸준하게 기도드리는 생활을 하는 자들. 그리고 나 자신만이 아닌 성도들의 필요를 나눠주고 대접하기를 힘쓰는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박해하는 자나 원수를 사랑하고 축복으로 그들을 어, 축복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사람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적에 대해서는 영적인 대항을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같은 생각과 겸손해서 같이 즐거워하고 함께 울 수 있는 생활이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입니다. 이러한 생활이 아직도 적응을 못했다면 이제부터, 이제부터라도 하나하나 내 것으로 만들어 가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자신의 생활 속에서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란 말이나 지식이 앞서 보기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같은 생각을 통해 사랑하고 악을 증오하고 선과 연합하고 더 나아가서 성경에서 원하는 것들을 생활로 옮기는 행함 있는 믿음을 보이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직까지 그리스도인의 생활이 무엇인지 모르고 살아간다면 이 시간 다시 한번 나 자신의 생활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된 대로 생활이 아니라면 여러분들은 지금 무언가 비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비정상적인 생활을 살 때 여러분들은 영적인 건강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과연 이 건강한 삶의 본질은 뭘까? 의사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고대 그리스의 히포크라테스는요, 생물학자이자 예방의학 어, 시조예요. 그가 뭐라 그랬냐면 돈을 잃으면 적게 잃은 것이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전부 잃어버린 것이다 라는 말을 남긴 사람이 바로 히포크라테스. 그렇다면 믿음의 성도들이 주 안에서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될까? 첫째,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 건강의 비결이에요. 예방의학이라는 것이 뭐냐면 병들기 전에 예방한다는 거예요. 전염병에 걸리지 않게 예방주사를 맞는 것처럼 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는 유일한 길은 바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져야 되나. 왜냐하면 사람은 동물과 다른 영적, 정신적, 도덕적 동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계적인 정신의학자죠, 폴트루니의 건강을 해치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무엇인가라는 책에서 제일 먼저 첫째로 남을 미워하는 마음과 증오심이 가장 큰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래요. 내 마음속에 미움과 증오가 있으면 온 몸에 장기나 신경세포까지 다 무너지고 깨지게 돼요. 특히 증오심으로 남을 미워하는 순간 오히려 자기 자신이 더 큰 타격을 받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병이 생기게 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분도 맨날 몸 아프고 쑤시고 결리고 어깨, 팔다리 안 아픈 데가 없이 아프다 그러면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누구 미워하는 사람 없나? 증오하는 사람 없나? 두 번째로 죄짓고 죄의식에 사로잡혔을 때 건강에 가장 악영향을 준다. 우리 몸속에 있는 기본적인 인간의 평화와 반대로 죄성, 독성, 악성이 존재하고 있다고 그래요. 근데 남을 미워하는 순간 기본적인 즐거움과 기쁨은 이미 사단에게 빼앗겨버리고 남은 것은 증오와 미움과 또 악한 성질만 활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와 같은 기본적인 평화, 기쁨을 도둑맞지 않고 보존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길 외에는 다른 길은 없다. 즉 말씀으로, 성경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살 수 있어요. 건강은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고자 노력하는 성도들에게만 주어지는 최고의 선물인 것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성도들이 주 안에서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두 번째 뭐냐? 주 안에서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살라고 그래요. 인간은 치료에 있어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선택될 뿐이기 때문에 병을 낫기 위해서 치료의 본질과 수단을 혼돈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를 드리든 금식 기도를 드리든 병원에 가든 약을 먹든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고쳐준다는 사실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선물이기 때문에 매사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살아갈 때 하나님 주시는 참 평안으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로 뭐냐? 주 안에서 아름다운 꿈을 가질 때 건강해진다. 올해 하나님 주신 말씀 제가 늘 보면서 생각할 때마다 참 하나님 참 좋은 말씀 주셨다. 그래, 우리는 하나님과 아, 평안하고 화, 화목하고 평안하라고 하시니까 하나님과 친해지면 우리 마음속에 평안해지고 그러면 우리가 복받는 삶을 살아간다. 이게 하나님 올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과연 하나님하고 내가 얼마큼 친해졌느냐 한번 돌아보세요. 퇴임을 앞둔 맥아더 장군이 어느 날 한 장교가 찾아와서 건강의 비결에 대해서 묻습니다. 그때 맥아더 장군이 뭐라 하냐면, 사람 나이가 먹었다는 이유로 늙지는 않는다. 사람은 꿈을 포기했을 때 늙어가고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세월은 피부에 주름살을 생기게 하지만 인생에 대한 꿈을 버린 사람은 영혼의 주름살이 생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맥아더의 아주 유명한 말이에요.
꿈을 갖는 사람은 얼굴에 기쁨이 넘쳐요. 따라서 우리 모두 주 안에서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늘 웃으면서 기쁨으로 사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고 주 안에서 건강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은혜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시고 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 속에 늘 신령과 진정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더 큰 사랑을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자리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웃게 만드신 한 주간 되게 저 열심으로 헌신과 봉사와 내려놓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 회복하고 하나님과 친해질 수 있는 삶을 살게 축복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